이번 영상은 가성비 쇼핑 후기를 담았습니다. ER1511 리뷰와 루시피, 도어락, 전기요, 커피 부품 쇼핑 경험을 공유합니다. 5위입니다. 파나소닉 전문가용 이발기 ER1511과 루시피 커브빗으로 완벽한 헤어스타일링을 경험하세요. 섬세한 컷과 편리함, 스폰지까지 갖춘 이 특별한 구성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최상의 만족을 드립니다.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에버넷 방문손잡이 목문도어락으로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간편한 설치, 번호, 카드, 지문인식 기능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다다몰 이지스9000 손잡이 잠금장치는 18,620원으로 안전한 현관을 만들어줍니다. 튼튼한 내구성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카페의 향긋함을 책임지는 훼마 페마 샤워망 3,700원으로 업소용 커피머신의 성능을 유지하세요. 맛있는 커피 추출을 위한 필수 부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포근함을 선물하는 닥터김강 프리미엄 전기담요. 부드러운 극세사로 제작되어 따뜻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줍니다. 지금 58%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